할렐루야! 좋은 날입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승리하세요. 오늘 읽으실 말씀은 시편 51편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어 주소서. 나의 죄악을 맑게 씻으시며 나의 죄를 깨끗이 제하소서. 물은 나는 내 죄가를 아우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내가 주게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셨사오니 주께서 말씀하실 때에 의로우시다 하고 주께서 심판하실 때에 순전하시다 하리이다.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음이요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인태하였나이다 보소서 주께서는 중심이 진실함을 원하시오니 내게 지혜를 은밀히 가르치시리이다. 우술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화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내게 즐겁고 기쁜 소식을 들려주시사 주께서 꺾으신 뼈들도 즐거워하게 하소서 주의 얼굴을 내 죄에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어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죽게 돌아오리이다. 하나님이여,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피흘리신. 나를 건지소서 내 혀가 주의 의를 높이 하리 노래하리이다 주여 내 입술을 열어 주소서 내 입이 주를 찬성하여 전파하리이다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니 그렇지 아니하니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하심령이라 하나님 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시리이다 주의 은택으로 시온의 선행을 행하시며 예루살렘 성을 싸으소서그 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그 때에 그들이 수소를 주의 제단에 드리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말씀 안에서 승리하시기 음. 바랍니다. 할렐루야! 음.